즐겁게 춤추자. 오기, 포기 오기, 포기 오기, 포기 즐겁게 춤추자. 춤추자. 아이고, 다 함께 오른 손을 앞에 두고 왼 손을 앞에 두고 음. 오른 손을 앞에 두고 힘껏 흔들어. 허키 퍼키 즐겁게 춤추자 나니 춤춰봐. 키키 폭키. 허키 폭키. 허키 폭키. 어? 헤이 hey, 카카오가 왜 그러지? 띵 하지? 폭키. 나 사랑해 치즈만 좋아? 근데 나하고 있을 때 별로 영. 여...